안녕하세요. 저는 주인경이라고 합니다.
너 루대숲 봤어?
저희 반엔 특이한 친구가 있는데요.
수장 선생님 나오던데?
얘들아!
깜짝이야.
선생님이 우리 빵 나눠주신대. 맛있겠지?
오, 진짜? 아싸.
차영아, 너 옷 샀어?
아, 이거? <laughs> 아니, 내가 춥다니까 찬이가 벗어준 거 있지. 이거 나한테 됐다 크다.
<laughs> 이제 안 춥겠네.
응, 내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잖아.
차영아, 목마르다 그랬지. 내가 매점 가서 콜라 사왔어.
진짜 고마워, 찬이야.
뭐냐 너? 왜 우리는 안 사줌?
너가 사다 먹어. 발 없냐? 뭐 씨.
그럼 소연이가 이거 먹을래? 나 사실 콜라 먹으면 취해서.
엥?
차영이는 콜라 마시면 취해?
응, 막 어지럽고 얼굴도 빨개지고 막 그러더라고.
아, 뭔 소리야. 콜라에 알코올 들었냐? 콜라 먹고 취하는 사람이 어딨어.
진짜거든? 보여줄까? 아, 어지럽다.
어? 차영아, 괜찮아?
음, 조금 어지러운데 괜찮은 것 같아.
뭐야? 마신 지 일 초 만에 저럴 수가 있나?
콜라가 몸에 좀 안 맞나 봐. 이 친구는 사차형. 이상한 컨셉에 취해 가끔 저희를 당황시키는 친구였습니다.
어, 어,
딱 우리 거 네 개 남았다.
어, 왜 네 개야? 우리 세 명이잖아.
소연이 아직 안 왔잖아.
아, 아, 그러네.
나머지 하나는 우리 코니 주면 딱인데.
코니?
우리 소연이한텐 비밀로 하고 나머지 하나 내가 가져가면 안 될까?
어?
우리 코니 지금 쫄쫄 굶고 있어서 나 걱정된단 말이야.
코니가 누군데? 차영이 너 동생이야?
그 길고양이.
엥? 길고양이?
음, 우리 코니 지금 배고플 텐데.
이걸 고양이한테 먹인다고?
응.
무슨 소리 하는 거야. 고양이한테 초콜릿은 거의 독극물 수준인 거 몰라?
아, 진짜? 아, 나 몰랐어. 아, 고마워, 인경아. 나 너 아니었으면 몰랐을 거야. 음, 어떡해.
아, 아, 갑자기 왜 울고 그래.
음.
지금이라도 알았으면 됐지.
그래 그래, 차영아 얼른 먹어. 이거 식으면 맛없어.
응. 아, 음, 맛있어.
그치?
근데 도너츠가 너무 크다. 한 입에 안 들어가네. 음, 입을 크게 못 벌리겠어.
아, 차영이 입도 되게 작구나. 역시.
너네한테도 크지 않아? 근데 인경이는 입이 되게 큰가 보다. 되게 잘 먹네.
어? 별로 크지도 않는데.
아, 배부르다. 이 큰 걸 어떻게 다 먹지?
차영이 위도 되게 작구나. 역시 특이하다니까?
차영이는 남자애들 앞에 있을 땐 한없이 약한 애였다가
너 콩이 아프다 했던 거 괜찮아?
우리 콩이 이제 곧 무지개 다리 건널 것 같다.
콩이도 너랑 살면서 엄청 행복했을 거야.
마지막 순간에도 같이 있어줘야지.
근데 인경아, 너 쌍수했었지?
어? 갑자기?
너 무쌍일 때가 더 나은 것 같아서. 야, 뭔 소리야. 소연이 너는 인경이 초딩 때 못 봤지? 나 얘 초딩 동창이잖아. 그때는 약간 수수한 매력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평범해진 것 같다.
아, 그래?
야, 사차영, 이런 얘기할 때 꼭 그 말을 해야겠어? 뭐? 아, 콩이? 강아지는 원래 사람보다 일찍 죽잖아. 뭐 자연의 섭리, 뭐 법칙, 뭐 이런 거 아니야? 근데 뭘 그렇게 슬퍼하고 있어.
뭐?
근데 쌍수 두 번 하면 쌍꺼풀도 두 개 생기나? 아, 진짜 웃겨. 쌍꺼풀이 두 개 생긴대. 쟤는 눈치가 없는 건지 없는 척을 하는 건지.
여자애들끼리 있을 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며 대화 흐름을 끊는 건 기본이었어요. 그런데 정말 참아주기 힘든 사건이 있었어요.
이게 뭐지?
아, 그거.
약인가? 인경아, 너 혹시 어디 아파?
어?
우리 인경이 아프면 안 되는데.
왜 그래 너네?
찬아, 인경이 많이 아픈가 봐. 약 먹고 있어서. 근데 이게 무슨 약이지? 피임약? 피임약이 뭐야?
피... 피임약?
음, 처음 들어보는 약인데. 피날 때 먹는 건가? 찬아.
피임약이 뭐야?
그만해.
인경이 쟤 피임약 먹나 봐. 대박.
쟤 남친 없지 않아?
애들아, 나 이거 생리 주기 조절하려고 먹는 약이야. 다들 오해하지 마.
아, 그 피임... 아, 어떡해. 그 피임약이구나. 나 진짜 몰랐어.
야, 아무리 그래도 피임약을 몰랐다는 건 좀 에바 아니야? 너가 큰 소리로 말해서 애들이 오해하잖아.
아, 나 진짜 몰랐어. 아, 난 그냥 인경이 아픈 줄 알고. 얘들아, 인경이 생리주기 맞추려고 먹는 거래. 다들 오해하지 말아줘. 음.
차영아 울지 마. 자, 이걸로 닦아.
음. 애들이 나 때문에 인경이 오해하나 봐.
야, 너 애를 왜 울리고 그래? 야, 차영이는 심장이 약해가지고 큰 소리 치면 운단 말이야. 괜찮아?
저한테 피해를 주면서까지 컨셉질을 하니 화가 나더라고요.
뭐? 쉬는 시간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? 와, 이거 빼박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
거기서 펑펑 우는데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.
걔 누가 봐도 엉뚱한 척 사차원인 척 하는 거 다 아는데.
초딩 때는 전혀 그런 애가 아니었거든? 근데 중학교 올라오니까 갑자기 그러더라.
남자애들이 그 모습 좋아서 해벌레 하니까 더 하는 거겠지. 아씨, 내가 그 자리 있었으면 한마디 하는 건데.
에이, 아니야. 아, 맞다. 반장이 우리 반에 햄버거 쌌대. 교실에 갖다 놨다고 했는데 가지러 가자.
오, 진짜?
응.
아싸, 이번 달은 먹을 복 터지네.
쟤 혼자서 뭐해?
야, 일단 숨어봐.
아, 씨, 배고파 뒤지는 줄 알았네. 우리 반 애들은 또라이라 몇 개 가져가도 모르겠지. 아, 목 맥혀. 아, 깜짝이야.
너 뭐해?
얘, 얘들아, 아, 너네 이동 수업 교실로 간 거 아니었어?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찬아.
교실에 햄버거 갖다 놨다고 해서 가지러 왔지.
와, 사차영, 너 갑자기 친근감 확 든다.
차영, 네가 왜 애들 햄버거를 훔치고 있어?
아, 나는 아, 나 이동 수업 교실에 갖다 놓으려고 그런 거야.
우리 반은 또라이들이라 훔쳐먹어도 모른다며. 그리고 콜라 마시면 취하는 얘가 되게 멀쩡해 보인다?
아, 아니, 그게. 아, 씨.
와, 설마 너 인공눈물로 우는 척 하려고 했던 거야?
그동안 했던 행동들이 다 거짓말이었구나.
차영, 너 되게 다른 사람 같아.
아, 아니. 아, 아니야.
그렇게 사차원 컨셉은 거짓말인 게 다 들통나 반 아이들에게 큰 망신을 당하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 주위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나요?
잠깐!
쿠키 영상 시.
오. 너 어제 루대숲 봤어? 근데 약간 비슷하게 생긴 사람 나오던데?
그거
얘들아!
아, 깜짝이야.
죄송합니다. 아, 깜짝이야.
너 쌍수했지? 야, 뭔 소리야. 소연이 너는 죄송합니다. 아.
야, 뭐냐? 우린 안 사줌?
야, 너 발 없냐?